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결정에 일본이 발끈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본은 로비를 해도 결국 안 되더군요. 해당 뉴스가 나간 후 네티즌의 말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주의회가 해당 분야에서 처음 있는 결정을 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의회 셰런 쿼크 실바 의원실 박동호 보좌관에 따르면 주의회 상원은 지난 구일 늦은 밤에 매년 시월 구일을 한글날, 한글데이로 제정하는 결의안 에이씨알 백구를 사십 명 전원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이 결의안은 주지사 서명이 필요 없어 올해부터 시월 구일이 한글날로 지정됩니다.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에이씨알 백구를 발의한 커크 실바, 한인 일 점 오 세 최석호 의원, 미켈 산티아고 의원은 결의안 번호가 에이씨알 백오였으나 한글날을 기념하자는 의미에서 일부러 제출을 미뤄 에이씨알 백구, 시월 구일에 해당하는 숫자로 맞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순조롭게 통과된 이 법안이 의원들이 발의하면 쉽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미국에서 소수민족으로 분류되는 언어의 날이 지정되는 것은 최초이기 때문입니다. 한글은 미국 안전보장국에서 시민에게 국가 안보 차원에서 배우기를 독려하는 다섯 개 언어 중 하나이고 대입시험 과목에 포함된 열 개의 외국어 중 하나로 현재 미국에서 오만 명 이상이 한글을 배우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한인 단체들은 한국어가 미 대입시험 과목에 포함되고 케이팝, 케이드라마가 인기를 끄는 것에 힘입어 한글 교육이 활발해지자 한글날을 주 차원의 기념일로 지정하자는 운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미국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커져 법안도 통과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한 네티즌은 요즘은 공항에서 작년부터 아시아에서는 최초로 한국어 안내방송이 나온다며 미국 주요 공항에 가면 한국어를 들을 수 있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하와이같이 일본인이 많이 거주하는 곳은 일본 방송도 많이 나오지만 주요 공항은 한국어가 아시아 최초로 방송이 나온다는 이야기도 덧붙이며 일본은 로비까지 했지만 결국 미 연방교통청에서 거절한 것 같다는 추측을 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한국인들이 전 세계에서 여행을 많이 다니고 미국은 재미교포도 많아 그와 같이 된 게 아닐까 하는 토론도 벌이는 등 한국이 캘리포니아주에서 한국과 똑같은 날에 한글날이 지정된 것에 긍정적인 의미를 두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는 한국 관련해서 작년에 도산 안창호 선생 탄생일인 십일월 구일을 도산 안창호의 날로 지정해 선포한 바 있습니다. 미국에는 도산 선생의 호를 딴 인터체인지도 있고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해온 선생의 업적을 기념하는 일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입장에서는 한국 관련 반대 움직임도 거셉니다. 일본인이 많이 살아 영향력이 크다는 샌프란시스코도 소녀상을 철거 안 하면 자매도시 결연을 끊는다고 오사카시가 협박했으나 샌프란시스코 시장은 철거하지 않는다고 해서 결국 오사카는 두 도시의 육십 년 된 자매 결연을 파기해버렸습니다. 일각에선 일본이 미국을 최우방이라고 하지만 미국 현지에선 한국의 손을 들어주는 경우도 많아 일본에서 발끈한다고 전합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